일단 오늘 영하 12도라는데?
아, 진짜?
오늘이 올겨울에 한국 가장 추운 날이에요?
올겨울에서 제일 춥대. 어.
와, 그러면 눈을 볼 수 있겠네.
아, 잘 골랐다.
어, em.
눈은 며칠 전에 왔어.
Dạ.
Anh này nói là hôm nay là lạnh nhất trong mùa đông này.
Lạnh nhất hả? Tuyết tuyết.
Ừ. Ừ.
한번 맛 좀 보여주자.
뭐요?
그 밖에 맛을 잠깐 보여줘야지.
잠깐 잠깐.
아, 오케이. 오케이.
Em đi ra ngoài chút xíu đi. Cho nó lạnh như thế nào?
와, 씨. 장난 아닌데?
Em.
Em có nè.
Khói luôn.
Đây là hương vị Hàn Quốc. 진짜 좋아요.
내가 너무 추운데 나는 들어가자. 여기, lạnh quá. 추워. 아니, 내 카메라 떨리는 거 봐, 지금. 어? 와, 빨리 들어가자. Em chưa bao giờ có kỷ niệm lạnh như vậy đúng không?
Đúng rồi, em không tưởng tượng là nó có thể lạnh tới như vậy, lạnh mà tôi nói chuyện mà nó bốc khói luôn.
Đúng không?
Em không tưởng tượng được. Wow, ở nhà máy lạnh 16 độ vẫn có thể chịu được, nhưng mà cái này
Ừ. Lúc anh ở quân đội thì âm 20 độ.
<gasps> nói chuyện ra chắc bốc khói, nước chắc đông đá luôn á anh.
Ừ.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Thích không? 이제 어떻게 저희 이동해요, 그러면?
차를
저희 렌트카 어디 있어요? 어디로 가서 타야 돼?
전화를 해서
10번 게이트로 일단 가야 돼. 10번 게이트.
<laughs>
진짜 깜짝 놀랄 추인데?
선글라스야.
안 받아요?
원상아, 네 차 타고 가야 되겠다. 전화 안 받는다. 일로 일로.
Ở đây rộng quá trời luôn.
Xinh ha.
Ừ, rộng mà thơm, sạch sẽ, thích rồi nha.
Hiện đại. Thơm hả? Cái là mùi của chị á.
Thơm em thấy không? Wow, wow, wow.
<laughs>
만 2년 만에 겨울을.
겨울을 다 저기서 보냈지. 동남아 쪽에서 보냈지.
그치, 그치.
저는 겨울 한 4, 5년 만에 처음 겪는 거예요.
야, 넌 진짜 근데 진짜 이런 추위가 간만이겠다.
와, 씨.
차라리 추운 게 낫지. 겨울 같잖아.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아예 어설픈
그렇잖아.
계속 봄 같았어.
거보단 나아. 추운 게 나아.
기왕에 추울 거 완전 추운 게 오히려 더 뭔가 그 겨울을 제대로 느낄 수 있잖아.
맞아. 뭐하니?
추워.
뭐하냐?
추워. 나 진짜 추워.
진짜 좋아요.
야,
언박싱 해봐.
디스커버리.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Brand này nè, nổi tiếng lắm.
Cái này, em không biết hả?
Discovery,
Wow.
Cái chương trình TV không biết hả?
Discovery. À, dạ không.
아,
아니 근데
정말 다행이야.
아 진짜 may quá. 아, 감사합니다.
아. S가 뭐야?
얘 90.
안 돼. 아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추워.
디스커버리 관계자님.
디스커버리 관계자님.
추워서 말이 안 나옵니다.
Help me, help me, help me. Ây da.
이거 근데 주차장에 있었어가지고 엄청 차가운 거
응.
Vừa mà loạn quá gì?
아니야?
응.
Ok, ok.
예쁘네.
어떡해.
이쁘다.
잠깐, 이거 내 옷 입은 거 아니야?
진짜 예쁘다.
Ấm không?
아, 유미 벗어.
Ấm.
너 껴봐봐. 버튼이 어떻게 돼 있어? 그치, 여자 걸로 돼 있잖아. 이건 남자 걸로 돼 있잖아.
Cái này của anh nè.
Vậy hả?
Cái con trai, cái con
Ờ,
이거.
trai.
cái này của con trai.
Ờ. Ừ, rồi nó lạnh như băng vậy đó.
아, 떠.
근데 진짜 따뜻하다.
Ừ, 좋아요.
아, đẹp
역시 패션은 이거지.
아, 그럼 택이지.
그럼.
안 뗄 거야.
Tháo ra chị.
Phải có keo.
Nãy em tháo được một cái của anh Khôi đó.
음. 형은 왜 안 입어요?
맞네. 나?
네.
난 안 맞을 것 같아서.
형 맞아요? 한번 입어봐요, 형 맞나?
자, 110입니다. 110.
음.
어? 일단 맞던 안 맞던 디스커버리 관계자님 감사합니다.
맞네.
뭐라고? <laughs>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입고 다녀?
네. 원래 움츠리고 다닌 거예요.
그래, 겨울인데. 어? 이거보단 낫잖아, 이거. 어?
음.
이거 있잖아. 이렇게 걸치고 다니는 거보단 낫잖아.
음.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mà em mặc áo mùa đông nha, nhưng mà cảm giác nó giống như cái mền.
음.
<laughs> Hơi kỳ kỳ, chẳng chưa quen.
Em thấy nặng không?
Nặng chứ.
음.
Rất là thoải mái anh, nhưng mà rất là thoải mái.
그러면 형 우리 렌트카는 어떻게 해요? 연락이 안 되는데?
미안해. 나 이거 지금 너무 기뻐가지고, 나 이런 선물 처음 받아봐서, 어? 너무 기뻐가지고 이거 좀 채워보려고 그래. 이게 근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입어야겠다 이거.
아, 너 입어, 입어, 입어.
너 입는 거를 재한이가
오, 추워.
아니, 어차피 코인은 그냥 자기가 그냥 입으면 돼.
응.
입고 나서 네 체감을 한번 얘기해봐봐.
응.
어? 너 엄청
와, 근데 따뜻하다. 응?
너 입자마자 따뜻하지?
따뜻해.
형 일단 그 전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형.
아, 그래, 그래. 그래.
지금 렌트카 전화가 안 돼서 지금 우리가 가질 못하네.
어디다 놨지? 이게 겨울의 단점. 어?
뭐 찾아야 되는 거야?
아니, 뭐, 너무 늘 때가 많아가지고 어딘지 몰라.
아, 맞아.
응.
세 개밖에 못 사겠는데?
나눠 마시죠 뭐. 4개 샀네?
300원 남았다.
500원 남았는데?
어, 그럼 800원짜리 하나 더 살 수 있는데?
대수네요.
아니. <laughs> 다 합쳐서.
아,
아.
제발.
네, 여보세요? 네, 그 오늘 오전에 팰리세이드. 네, 맞아요.
Lạnh hơn đúng không? <laughs>
Rất là lạnh luôn. 진짜 좋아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탄산 있는 거야? 한 입만. 비타파워.
그 아까 그 되게
한 입만.
아니에요.
한 입만.
한 입 아니에요.
한 입만.
괜찮아요.
와, 주담하네?
아니에요.
아, 직원이 다시 여기 나와 있는 직원이 전화 준대.
아.
네, 여보세요? 아, 네네네. 저희 지금 주차장까지 와 있거든요. 혹시 그 H 쪽 어디로 오라고 돼 있어가지고. 네네. 그쪽으로 가면 되나요? 지하 1층인가요, 거기? 지상이에요? 거기 가면 바로 보이시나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코야, 나 이거 너무 따뜻해. 너무 좋아.
저도 따뜻해 지금.
나도. 나 진짜 근데 여기 부분 진짜 따뜻해.
나 태어나서 롱패딩 처음 입어봐.
나도.
나도야.
이게 다 뭐야? 하늘아?
저희 재한 오빠 옷 시킨 거래.
재한이 형 옷 시킨 거? 어. 하늘이 거 아니고?
아, 나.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 빼줘, 빼줘, 빼줘.
형 택배 이렇게 많이 샀어요?
어? 아니요, 아니요. 나 몇 개 안 돼, 옷. 옷이 클 뿐이야.
아, 그래요? 아, 이 형 거라고 해서.
아.
아, 다 내 거래? 어, 다 내 거.
<laughs> Lạnh như vậy hả?
나 발목 시려.
발목이 많이 지났어?
발목 너무 시려운데? 어? 뭐 이거? 끝날래 패션 마.
나도 옮겼잖아.
I have you, I have you.
아니 아니 뭐 help me야 이거. 가격이 있는 건데.
가, 가, 가.
오빠 내가 할게요.
저희가 H3이니까.
Oh my.
일로 가면 돼.
좋아요, 좋아요.
khẩu trang đâu? Yếu khẩu trang đi.
Ê, cái này em hay coi trong phim nè, nhưng mà đây mới là lần đầu tiên được làm nha. Ồ. <laughs> Thích quá à.
<laughs>
Đúng rồi, cho em hay coi cái phim Hàn Quốc anh, em thấy nó đi ngoài đường cái nó nói chuyện à. Ước gì được làm một lần, bây giờ điều ước đã thành hiện thực.
음.
Yes.
와, 형 진짜 이거 살인적인 날씨인데 지금?
물 장갑 사자.
아니 손이 너무 추워.
어, 좀 이따 thuê xe này rồi. 야, 나 팰리세이드 처음 봐, 형.
나도 처음 봐. 저게.
아, 팰리세이드.
죄송해요.
이야.
저희 외국에서 온 촌놈들이라. <laughs> 처음 봐요.
이야.
이야.
Hồi nãy trong mà còn trong sân bay á, đâu cảm giác lạnh tới vậy đâu. Hồi ra ngoài nó lạnh không thể tưởng tượng được, tay chân em tê cứng luôn anh.
못 잤어.
Như là mới mới cầm một cục nước đá rất là lâu rồi đó.
아.
Wow. Đỏ tay luôn nè. Wow. Vừa lạnh nhưng mà thích. Wow. Anh run run vậy?
아.
Anh tay run run vậy?
Tại vì lạnh quá.
Anh là người Hàn Quốc mà.
Không liên quan gì.
설명은 다 드렸고요. 외관 체크 같이 하고 결제 받고 그리고 마무리 짓도록 해드리죠.
방금 형이 먼저 결제해주고 제가 형한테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그래.
생각해보니까 달러밖에 없네.
그러네.
마지막에 성함이랑 날인만 해주시면 되고요. 나가실 때 주차요금 나올 거예요.
네.
그거는 지불하셨다가 반납할 때 영수증 주시면 환불 처리
예.
네,
도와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끼스 맞나? 이 휠 나간 것 좀,
차 괜찮은데?
그 휠에 휠 끼스 난 것 좀 한번 봐주세요.
예. 이거는 저희가 인지하고 있을게요.
휠도 한번 네짝 다 봐주세요, 혹시.
형 이거 가방 뭐 중요한 거 들은 거 아니야 너?
예, 뒤에 놔둬도 돼요, 형.
뒤에 놔둬도 돼?
예, 뒤에 놔둬도 돼요. 이야, 자동이야.
아, 멋있다.
됐다.
오케이.
잠겼다.
오케이.
Thank you. 연락할게.
형, 고마워요, 오늘.
어? 아, 이거였구나.
자꾸 손을 만지려고 해.
<laughs>
괜찮아.
가!
가요.
석호야.
형, 예, 조심히 가세요, 형님.
어, 얼굴 한번 보자 또.
어.
예, 예.
들어가.
타, 타, 타.
자, 이제 타자. 후, 제가 조수석 타요?
어.
오케이.
멋있는데.
Giờ thì em đã biết anh Hàn biết lái xe.
이야, 베트남에도 이런 차 있으면 좋겠다.
너무 좋다 이거. 뭐야 차.
응? Thì bây giờ chúng ta đi nhà bạn quan.
Dạ.
응.
와, 옆집형
오.
와.
운전.
야, 옆집 형이 운전한 거 처음 타네.
아이, 나 진짜.
나도.
야, 팰리세이드 운전기사.
오, lái xe một
<laughs>
아이,
tay luôn nha.
오, 옆집 새.
기본이지.
Ồ, 옆집 형.
<laughs> 옆집 형.
오. <laughs>
친구 집으로 출발.